육 번 문제. 자, 육 번 문제는 요 그림 안에서 다 이렇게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요거를 확대해서 여기다가 설명을 할게요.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여기 에이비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고 여기 씨디의 길이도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비디의 중점인 G, 그리고 에이지와 여기 디씨하고 평행하대요. 그렇다는 거는 얘의 연장선인 여기 지에프하고도 얘가 평행하고요. 그리고 여기 피디하고도 여기 에이지가 평행하다는 거 알 수가 있네요. 그리고 씨피가 십팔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나온 게 여기 E라는 점이 A하고 D의 중점이라는 거. 그러면 여기서 비디의 중점도 나와 있고 여기 에이디의 중점도 나와 있으니까 얘네 둘이 연결한 게 중점 연결선이죠. 여기가 십이 센티미터면 그거의 절반인 요 길이는 육 센티미터라는 것까지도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바로 중점 연결 정리 이용해서 지에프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여기 비지의 길이하고 여기 지디의 길이하고 똑같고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지에프하고 디씨하고 평행하죠. 그러면 여기 디씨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이면 여기 지에프의 길이는 육 센티미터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문제에서 요 내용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볼게요. 비디씨의 각이 여기예요. 그리고 에이비디의 각이 여기야. 여기 뾰족한 거. 요거랑 요거를 뺐을 때 구십 도래요. 어, 얘가 평행하면 이 비디씨하고 동위각이 여기 비지에프죠. 그쵸? 그러면 비지에프에서 여기 에이비지를 뺀 게 구십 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얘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여기, 음, 이렇게 깃발 모양, 예전에 깃발이라고 해서 쌤이 만든 공식 이름이죠. 깃발 공식이 있죠. 뭐냐면 깃발이 이렇게 펄럭거리는 부분, 요거 두 개를 더해준 게 여기 안쪽에 있는 각이랑 같다. 음, 왜냐면 백팔십 도에서 얘네 둘이 빼면 요쪽 각이 되는데 또 백팔십 도에서 요 체크 표시를 빼면 여기 바깥에 있는 외곽이 되기 때문에, 어, 삼각형의 두 내각의 합은 다른 한 각의 외곽이랑 같다. 요런 공식이 있어요. 깃발이 이렇게 생겨도 얘네 둘이 더하면 여기가 되는 거고, 이렇게 생겨도 얘네 둘이 더하면 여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이죠? 비에이지 각하고요. 에이비지 각하고 더해주면 비지에프 각이 되죠. 써볼까요? 각 비에이지 하고요. 각 에이비지하고 더해주면 각 비지에프가 된다. 그러면 얘를 이렇게 넘기면요. 각 비에이지는요. 각 비지에프에서 각 에이비지를 뺀 각이 되겠죠. 여기 비지에프 각이요. 각 비디씨 각이랑 똑같죠. 그리고 에이비지 각이 각 에이비디 각이잖아요. 음, 그러면 여기 문제에 구십 도라고 돼 있는 부분이 바로 여기에서 활용이 될 수가 있네요. 음, 비에이지 각 있지. 여기. 여기가 구십 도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직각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디에서요. 어, 에이이하고 이디하고 길이가 같고 비지하고 지디하고 길이가 같았잖아. 그러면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여기 지이의 길이하고 여기 에이비의 길이가 두 배의 관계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얘하고 얘하고 평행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평행하니까 이렇게 엇각 보이세요? 네, 그래서 여기 에이지이의 각도 직각이 됩니다. 그쵸? 요거하고 요거하고 평행하기 때문에요. 그렇다는 건, 어, 여기 이지에프 각도 구십 도네요. 그쵸? 아, 그러면 삼각형 이지에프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를 우리가 알아냈습니다. 자, 그래서 지이에프 각이 몇 도겠어요? 직각 이등변이니까. 그쵸? 여기가 사십오 도. 일 번의 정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피큐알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여기, 어, 하늘색으로 색칠한 부분 있지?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는 거예요. 어, 그러고 보니 여기서 얘 에이지하고요. 비디하고도 평행하죠. 그러면 요거의 연장선인 피알하고 에이지하고 평행하네? 그렇다면 여기 쌤이 Z 모양을 그리게 되면 엇각 보이세요? 어, 여기 이에이지 요 각이랑요, 알피큐 요 각이 엇각에 의해서 같게 되겠네, 그지? 그리고 그 각은 구십 도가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각에다가 구십 도 또 표시해 줄게요. 그럼 얘는 직각삼각형이네? 그럼 넓이 구하려면 여기 피큐하고 피알하고 길이를 구해 놓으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리고 나머지 변의 길이를 구하러 갈게요. 음, 여기가 십팔에서 십이를 뺐으니까 여기 육 센티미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에이지의 길이는 또 여기서 일 대 일. 그죠? 여기도 일 대 일. 여기서도 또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여기가 육 센티미터면 여기는, 그쵸? 삼 센티미터가 되겠죠. 여기에다가도 삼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그리고 지이하고 에이비하고 평행하다고 아까 얘기했고, 그거의 연장선인 에이큐하고도 그러면 지이하고 평행하겠죠. 그러면 삼각형 에프지이하고 에프에이큐하고 닮음이죠. 따라서 여기 에프지의 길이 대 에프에이의 길이의 비는 여기 지이의 길이 대 에이큐의 길이가 됩니다. 그래서 에이큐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여기 쓸게요. 에프지 길이 대 에프에이는 여기 지이 대 에이큐라고 할 수가 있고요. 에프지가 실제로 육이었고요. 에프에이는 그러면 육 플러스 삼이니까 구가 되지요. 그치? 그리고 지이가 여기 육이었습니다. 어, 에이큐는 그러면 당연히 구가 되겠다. 그치? 여기가 구. 그러면 여기 에이큐의 길이는 구. 어? 그러면 여기서 삼각형 에이에프큐가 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네요. 그쵸? 여기 보면은 구 센티미터, 여기도 구 센티미터, 여기 구십 도니까. 그러면 이 각이 몇 도겠어요? 에이큐에프 각이 사십오 도겠죠? 여기 사십오 도라고 써볼게요. 여기가 사십오 도면 막꼭지각인 피이큐도 사십오 도겠죠? 그러니까 우리 삼각형 피큐알의 넓이를 구해줘야 되는데 피큐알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요. 어, 밑변의 길이 피큐 하나만 구해가지고 피큐하고 또 똑같은 피큐 길이 피알하고 똑같을 거야, 그지? 요거 두 개 같을 거고요. 거기다가 이분의 일만 해주면 이 번의 정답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피큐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A부터 P까지 길이를 우리가 알면 에이큐를 빼고 나서 여기 피큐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에이에프의 길이가 구예요.
그런데 피씨의 길이가 십팔이에요. 중점 연결 정리 두 번째에 적합하죠. 네, 그래서 여기 에이비하고 에이피하고 길이가 같겠네요. 자, 그러면 A부터 P까지 길이는 여기 십이 센티미터와 동일하겠죠? 여기 십이. 그러면 피큐의 길이는요? 피큐의 길이는요? 십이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를 뺀 게 되겠죠? 삼이 되네요. 그러면 삼이고 또 삼이고 이분의 일 계산해주면 정답은 이분의 구가 되겠습니다. 어, 굉장히 컬러풀하네요. 자, 이 육 번 문제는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 그곳을 여러 번 사용한 게 됩니다. 여기 비피디 삼각형에서도 요거하고 요거하고 평행하고 절반의 길이가 된다는 거 이용했고요. 그리고 비디씨 삼각형에서도 여기 비디하고 지에프하고 평행하고 절반이 되는 애 이용했고요. 그리고 이 전체 삼각형에서도 여기 피씨하고 에이에프하고 평행하고 또 중점 연결 정리 이쪽에 두 개의 길이가 같은 거 이용했고, 그리고 에이비디 삼각형에서도 중점 연결 정리를 이용해서 풀었죠. 중점 연결 정리의 끝판왕 문제가 아닐까 합니다.